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5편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05편 16절에서 22절까지 16절에서 22절까지 읽겠습니다. 그가 또 기근을 불러 그 땅에 임하게 하여 그 의뢰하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저를 방석하며 열방의 통치자가 저로 자유케 하였도다. 저로 그 집의 주관자를 삼아 그 모든 소유를 관리케 하고 임의로 백관을 제어하며 지혜로 교훈하게 하셨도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지만 그렇다고 사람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사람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옥에 갇힌 요셉을 석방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신 것이 아니고 사람을 보내서 석방을 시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왕이 사람을 보내어 저를 방석하며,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때가 되매 요셉을 옥에서 건지신 것뿐만이 아니고 그를 애굽을 다스리는 총리 대신이 되게 하셨습니다. 요셉에 대하여 바로에게 탄원한 사람이 누굽니까? 술장관이. 원래 술장관도 요셉과 같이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술장관이 심상치 않은 꿈을 꾸고 그 내용을 요셉에게 말해줬더니 요셉이 그 내용을 해석했습니다. 왕이 당신을 석방시켜 자리에 복귀시킬 것이요. 당신이 그렇게 되면 나를 기억해달라. 내가 무고히 여기에 잡혀 있는데 나를 기억하게 해달라. 그러나 사람이 우물에 갈 때 다르고 우물에서 올 때 다르다고, 사람이 급할 때는 자기 간이라도 내어줄 것 같지만 만족했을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그래서 술장관이 요셉이 꿈을 해석한 대로 석방이 되고 복직이 되었지만 요셉을 잊어버리고 말았다가 바로가 심상치 않은 꿈을 꾸고 그 내용을 해석할 사람이 없는 것을 보고 그때 비로소 요셉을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술장관이 바로에게 나의 잘못을 내가 추억하나이다 하면서 옥에 같이 갇혀 있었던 히브리 소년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가 빨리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 그렇게 해서 요셉이 그 남루한 죄수의 옷을 벗고 그 수염을 깎고 그리고 임금 앞에 서서 임금의 꿈을 해석하고 왕이 좋게 여겨 그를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삼아서 다가올 위기에 애굽을 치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술장관이 바로에게 요셉에 대하여 탄원을 했지만 그렇게 한 이유는 술장관이 마음이 좋은 사람이어서 그렇습니까? 마음이 너그러워서 그렇습니까? 그가 남보다 친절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가 성품이 어떤 사람인지, 그가 남보다 친절한 사람인지 신실한 사람인지 알 수 없지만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술장관이 요셉을 위하여 바로에게 탄원을 한 이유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감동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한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술장관의 마음을 감동시켰더니 결정적인 순간에 요셉의 삶을, 운명을 변화시킬 그러한 중심에 이 사람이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세상은 엄격합니다. 세상은 가족과 같지 않습니다. 가족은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자식이 무엇을 달라 하면 부모는 무조건 기침하는 분은 밖에 나가서 물을 한 잔 마시고 오세요. 예, 안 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밖에 나가서 물을 한 잔 마시고 오시면 괜찮습니다. 부모는 아이가 부르면 즉시 달려가고 무엇을 달라 하면 즉시 주지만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냉정합니다. 세상은 무정해 보입니다. 그걸 탓하면 안 됩니다. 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은 원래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을 탓하거나 낙심하면 안 됩니다. 남들이 집안 식구처럼 다정하게 대해주지 않고 자상하게 대해주지 않더라도 남을 통하여 좋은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이 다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족과 결혼한 게 아니고 남하고 결혼했어요. 남을 통해서 기회가 옵니다. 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학교에 들어간 것입니다. 다 그렇게 해서 취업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냉정하고 불친절하고 무관심하게 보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그들 중에 나를 도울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친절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들이 마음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술장관이 성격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의 친절한 성품 때문에 요셉을 도와준 것이 아니고 몇 가지 여건이 맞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몇 가지 여건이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첫째는 애굽의 국가적인 형편, 바로의 꿈이 심상치가 않았어요. 장차 애굽에 임하게 될 위기를 예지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위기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을 필요로 했습니다. 만일 애굽에 이런 위기가 오지 않았더라면 요셉은 상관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건은 요셉의 준비됨입니다. 요셉이 아무리 주변 사람이 친절을 베풀려고 해도 요셉 자신이 이러한 상황에 필요한 능력과 재능과 성품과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갖고 있지 않았더라면 이 모든 상황은 그와 상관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건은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이것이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국가적인 상황, 준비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과 섭리. 이 세 가지 여건이 맞아떨어지게 되니까 요셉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어요. 왜 좀 더 일찍 그런 일이 일어나면 좋지 않았을까? 그러나 그것은 세상은 가족과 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은 자격이나 조건을 따지지 않고 무조건 위하고 사랑하지만 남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요셉의 경우에는 남이 가족보다 낫습니다. 그걸 우리가 봐야 됩니다. 가족이 해줄 수 없는 것을 남들이 해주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요셉을 특별히 사랑한 것은 맞아요. 그래서 요셉을 위해서 무엇을 만들어 입혔습니까? 채색 옷을 만들어 입혀주었어요. 그렇지만 요셉의 목에 금사슬을 걸어준 사람은 바로 요셉으로 하여금 복음수레를 타고 백성 앞에 가게 한 사람도 바로예요. 그 아버지가 요셉을 많이 사랑했지만 아버지도 해줄 수 없는 것을 남인 바로가 해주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았지만 요셉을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만들어준 사람은 바로예요. 전혀 피가 섞이지 않은, 이전에는 전혀 얼굴을 볼 기회도 없었던 바로가 가족도 해주지 못한 것을 요셉을 위하여 해준 것입니다. 남이란 존재를 그러므로 우리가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대부분은 저에게 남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저의 양이 되어서 매주 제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꼴을 드리고 함께 교회를 이루어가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남이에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서 여러분 집안 대소사에 심방을 해서 기도를 해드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돌봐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면으로 보면 열 친척보다도 나은 것입니다. 친척 가족도 해줄 수 없는 일을 남이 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그대로입니다. 누가 내 모친이요, 내 형제요, 내 자매냐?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곧 내 모친이요, 형제요, 자매니라.
그리고 요셉이 가족을 떠나지 않고 가족과 더불어 살았더라면 한 나라의 총리는 고사하고 자기 아버지의 양무리도 제대로 칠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요? 형들의 등살 때문에. 형들이 요셉을 믿어주지 않아요. 형들이 요셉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이 아무리 능력이 있고 재능이 있어도 그것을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선지자가 어디에서 인정을 받지 못합니까? 고향에서. 선지자는 고향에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요셉이 고향을 떠나 남들이 사는 곳으로 갔기 때문에 고생도 했지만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얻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가족과 친척들 틈바구니에서 살았더라면 편할 수는 있었겠지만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편한 것과 유익한 것은 다른 것입니다. 집에 있으면 편해. 그러나 집에 머물러 있는 것이 유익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집을 떠나면 불편합니다. 집 떠나면 고생이라고. 그러나 고생을 해야 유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오늘 본문에 이 19절을 보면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는 단련을 시키십니다. 단련, 연단시킨다는 얘기. 귀한 자식일수록 고생을 시키라 하는 말도 있지만 부모가 일부러 고생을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는 고생이 옵니다. 일부러 해병대 캠프에 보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누가 세상 사람들이 그걸 알고 일부러 고생을 시키는 것이 아니더라도 요셉에게 임한 모든 시련은 그를 단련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일부러 고생을 시켜야 되는 게 아니, 고생이 저절로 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쓰실 사람은 하나님이 알아서 연단을 시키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이다라는 표시가 붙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런 표시 없이, 그런 선전 없이 그냥 시련이 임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게 웬일이냐, 왜 이렇게 고생을 하냐, 왜 하나님은 이런 일을 허락하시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시련을 주실 때 하필이면 제일 모진 사람, 제일 힘든 사람을 골라서 연단을 시키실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시련당하실 때, 수난당하실 때 하필이면 제일 난폭한 로마 병정이 걸렸어요. 그래서 어차피 사형을 시킬 텐데 대충대충 해도 되는데 사형당해 죽을 사람에게 이 난폭한 로마 병정들이 채찍으로 때렸어요. 이미 죽을 사람인데 좀 대충 하지, 좀 봐주지, 아니에요. 하필이면 제일 모진 난폭한 사람이 걸리게 하셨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서 연단을 받을 때 좀 친절한 사람, 좀 좋은 사람이 걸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일부러 하나님은 제일 무정하고 제일 이기적이고 또 불친절한 사람을 고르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원이 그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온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도 제일 모진, 제일 어려운 그런 사람을 걸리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도 하나님이 마음을 감동하시면 하나님의 구원이 그를 통해서 옴으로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수난을 당하실 때 자기를 채찍질하는 로마 병정이라든가 또 자기에게 이 수모를 당하게 하는 사람들에게 대들지 않으셨어요. 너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내가 장차 너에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아느냐? 그렇게 알고 나에게 이렇게 대하느냐? 이렇게 하시지 않고 예수님은 묵묵히 그것을 당하셨습니다. 연단을 받는 사람은 당돌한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묵묵히 그것을 감내합니다. 요셉도 너희들 내가 어떤 꿈을 갖고 있는지 아느냐? 내가 어렸을 때 꿈을 꾸었더니 하늘의 별과 해와 달이 나에게 절을 하더라. 내가 장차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면 너희는 내 밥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대들지 않았어요. 그런 말을 하지도 않았고 그런 생각을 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그것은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김칫국부터 마시면 안 됩니다. 그건 불필요한 것이고 또 그것은 당돌한 것이고 교만한 것입니다. 그냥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됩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김칫국부터 마실 필요 없습니다. 요셉에게 도움이 임할 때 누가 직접적으로 요셉을 석방시켰습니까? 보디발이 요셉을 옥에 가두었지만 보디발이 요셉을 석방시킨 게 아니고 누가 사람을 보내서 그를 석방시켰습니까? 왕이, 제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친히 사람을 보내서 요셉을 석방시켰어요. 네, 오늘 본문에 열방의 통치자가 저로 자유케 하였도다. 세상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세상의 부귀를 누리는 사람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의 지위라든가 그들의 영화라든가 그들의 소유를 탐낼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면 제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의 지위나 그의 소유나 그들의 영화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도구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탐낼 필요 없습니다. 아, 나도 저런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나도 저런 리무진을 타고 떵떵거리며 살았으면 좋겠다. 탐낼 필요가 없습니다. 다 하나님 손에 있어요. 애굽의 왕이든 애굽의 권세 잡은 사람이든 세상의 부귀 영화를 가진 사람 다 하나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은 원하는 사람에게 그것을 주시고 당신의 원하는 목적을 위하여 그것을 사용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 가장 높은 사람에 의하여 자유함을 얻는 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그 재능을 마음껏 발휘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